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널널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23일 오후 4시 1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질문을 주셨는데 답변을 한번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마이크 앞에 좀 앉았고요. 내용을 보면 일단 질문을 올려주신 분은 밤바야 밤밤바야님이시고요. 지금은 이제 일을 하지 않고 취업 준비하고 계시다고. 그래서 국비 과정으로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 과정을 들었다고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서버 쪽으로는 진로, 서버 엔지니어 쪽으로 진로를 생각한다. 그래서 뭐 리눅스 관련 서적들을 참고하려고 했지만 진짜 딥한 부분을 이해하기만은 쉽지만 않네요. 이러셨어요. 뭐 이게 이제 <laughs> 상당히 할 게 많거든요. 아, 정말 할 게 많아요. 아무튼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클라우드 관련 취업을 하겠다. 그래서 도커를 개인 공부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질문을 뭐 간단하게 제가 답변을 올려드렸더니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서버 엔지니어로서 성장하기 위해 처음 공부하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하자. 그래서 이제 기초를 정말 탄탄히 해서 현업에 가고 싶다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거는 포티게이트 여기 업체에서 무려 4개월 정도를 근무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아마 자발적 퇴사를 하신 것 같아요. 뭐 이제 그 스스로 말씀하신 이유는 방화벽 한 가지밖에만 모르는 엔지니어가 될 것 같다라는 확신. 아, 이거 어떤 의미인지 제가 좀 알죠. 네. 인성정보기술이었나요? 거기 이렇게 채널분들 교육하는 거를 제가 했었던 적이 있는데, 아무튼 회사 그만두고 또다시 클라우드 인프라 교육 과정을 두 번째 들었다고 하시네요. <laughs> 이게 이제 애석하게도, 예, 진도 겁나 빠르죠? 예, 겁나 빠르고, 이게 이제 진도 따라가다 끝났다, 뭐 이래서 이제 좀 반복하고 싶지 않다, 조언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자, 지금부터 제가 이게 이제 제 뇌피셜이에요. 그리고 저는 클라우드 엔지니어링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물론 제 주변에 AWS certification을 갖고 있는 사람이 3명 있네요. GCP 갖고 있는 사람은 좀 많이 있고, 뭐 그 친구들한테, 그분들한테 전화를 해서 좀 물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 지금 굉장히 좀 많은 걸 바라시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원하시는, 본인이 생각하는 뭔가의 그 이해도가 있는데 거기까지 도달을 하시려면 정말 많이 알아야 돼요. 제가 근거를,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클라우드 환경을 떠나서 기업의 어떤 환경을 생각해 보세요. 기업에 가면 뭐 직원들이 사용하는 PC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PC에서 L2 스위치 연결해 가지고 distribution 스위치 만나서 이거 넘어가면 또 뭐 나오냐면 코어 스위치 같은 거 나오거든요. 뭐 이런 얘기는 그때 안 했던 것 같은데, 뭐 보통 이제 아이콘을 이렇게 그리죠. 보통 이제 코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놈으로 되어 있지가 않죠. 보통 이제 다중화를 하고 여기에 이제 그 다수의 또 장비들이 연결되는 구조로 가고 뭐 얘네들끼리 어떻게 붙고 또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뭐 이렇게 해서 블라 블라 뭐 이건 좀 치우고 블라 블라 넘어가서 여기에 이제 또 경계 라우터 같은 거 나오기도 하고 뭐 이럴 텐데, 근데 또 이게 또 뭐 ISP redundancy에서 이중화를 했다거나 뭐 블라 블라 뭐 그럼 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너무 이제 난리인데, 그러니까 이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건 오로지 이제 네트워크 이야기만 한 거죠. 그 네트워크 인프라에 대한 이야기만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요즘 이렇게 안 끝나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여기 어떤 서버들이 이렇게 빠졌다. 그러면 이 여기는 이제 잘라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서버 팜 그러거든요. 그 서버 팜이라고 이제 이야기할 거고, 뭐 이런 PC들이 있는 endpoint 이제 그 사용자 단이 있을 거고, 그러면 이 수준의 인프라도 있을 텐데 여기에서 그 FortiGate 같은 걸 쓰셨다고 거기 엔지니어로 계셨다고 하니까, 그럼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서 안 끝난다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인터넷이라고 하는 네트워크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앞단에 보안 장비가 IPS 같은 놈은 들어가기 마련이에요. 이것도 뭐 또 어떻게 연결해 가지고 다중화를 하든 뭐 아니면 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구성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이런 서버가 있다면은 여기서 또 당연히 이제 그 무슨 프록시 베이스로 뭐 웹 어플리케이션 방화벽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또 이거 하나로 끝나냐? 그거 아니죠. 부하 분산 로드 밸런싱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laughs> 야, 너 여기 서버냐? 오케이, 좋아. 그런데 그러면 SSL 적용을 당연히 할 텐데 여기 이제 웹 서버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SSL 인증서는 또 어디 들어갈까요? 보통 이제 이런 데 많이 올리거든요. SSL 인증서 같은 거. 그러면 이런 IPS니 뭐 firewall이니 이건 또 웹 어플리케이션 방화벽이죠. 일단 보안 나오죠.
그러면 또 이것만 같이 운영을 하지는 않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제가 말한 모든 것들은 이것은 본사 얘기라고 가정을 한다면 무슨 얘기냐? 저기 어디 넘어가서 지금 제가 설명한 이만큼의 네트워크가 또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부산지사가 나올 수도 있죠. 부산지사. 그러면 부산지사 네트워크에 블라 블라가 있을 수 있겠고, 알고 봤더니 여기엔 또 무슨 UTM이 꽂혀 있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말 할 게 너무 많은 거죠. 그러면 이거 따지면은 일단 SSL 인증서 정도는 아셔야 될 거고, 그러니까 네트워크 알아야 되고 보안 쪽에 대한 이야기를 좀 아셔야 되는데, 그 인증서와 관련된 이런 걸 어떻게 관리할지. 왜냐면 이게 또 힘든 게 뭐냐면 이 웹서버가 나오면은 여기에 DB가 딸려 나오지 않는 경우는 없어요. 서버 팜보다 이제 그 또 다른 의미로 여기에서 이제 그 이게 구성이 좀 복잡한데, 예를 들면은 이 서버 팜이라고 돼 있지만 여기 뒤에 또 DB가 좀 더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 접속 못하게 뭐 블라 블라 다 좋은데 여기에도 암호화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이제 인증서 얘기 잔뜩 나오죠. 그러면 DB 알아야 되죠. 네. <laughs> 알아야 될 게 참 다 알아야 돼요. 이게 왜 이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지사 얘기를 제가 또 굳이 드린 이유는 왜냐면 이게 이제 그냥 게이트웨이가 아니고 secure gateway를 쓰겠죠. 당연히 무슨 tunneling이라는 걸 할 거 아니에요? Tunneling? 그럼 이제 VPN으로 망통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갑자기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접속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 PC든 노트북이든, 그러면 이땐 또 VDI로 붙자 이럴 수도 있거든요. 논리적 망분리 환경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 클라우드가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런 서버 endpoint죠. 그러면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이제 버추얼 머신을 하나 할당하겠죠. 이런 네트워크 서비스들, 보안 서비스들, 스위치들 전부 다 클라우드 환경에 존재하죠. 물론 PC도 이제 뭐 버추얼 호스트가 될 것이고. 그러면 이게 지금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뭐 방화벽 하나 세팅해서 끝날 게 아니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인증서 다루는 거, DB 암호화하는 거 진짜 다 해야 돼요. 다. 정말 다. <laughs> 말해놓고 보니까 우울한데? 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이제 저 나름대로는 제가 이제 그 네트워크 강의를 많이 올렸는데, 글쎄요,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그 주변에 이제 그 AWS를 가지고 계신 분한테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네트워크를 잘 알면 유리하다. 아, 그래요? 그러고 말았죠, 이제. 아, 그렇구나 하고. 네.
사실은 이제 뭐 어쨌든 그 모든 인프라를 다 가상 환경에다 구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인프라 기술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당연히 이제 네트워크 인프라, 그 중에서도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 SDN까지 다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설치부터 뭐 보안 대응부터 전부 다 해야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 모든 거에 엔지니어가 하는 제일 흔한 일이 뭐냐면 제가 보기에는 장애 대응이에요. 어떤 장애가 났다, 왜 났냐, 그거 알고 대응하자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엔지니어한테 정말 많은 걸 요구하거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생각을 했던 게 뭐였냐면은 이런 거 진도 따라가기 버겁다더라. 그 늘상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이제 endpoint라고 말하는, 제가 이제 endpoint하고 네트워크 자체를 구별할 때 이용 주체냐 아니면 인프라를 이루는 요소냐로 나눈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다. 그거는 제가 올린 영상 찾아보시고요. 우선은 endpoint건 아니면 네트워크를 이루는 스위치건 전부 다 컴퓨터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렸었죠. 이거 다 컴퓨터다. 그리고 컴퓨터는 뭐 늘 또 나오죠. <laughs> 하드웨어랑, 아 이제 지겹다, 그죠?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지는데 이놈의 소프트웨어는 user mode, kernel mode 나뉘고, 그죠? 이런 구조 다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왜 또 리눅스가 중요해지냐면 클라우드 환경에서 지금 소위 이른바 핫한 게 도커인데 이 도커 기술이 핫한 건 둘째치고 윈도우가 운영체제 기술은 리눅스보다 훨씬 뛰어나요. 운영체제 그 자체만 놓고 보면은 윈도우가 더 좋죠. 성능이 좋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가성비라는 <laughs> 말을 하면 둘이 경기가 안 돼. 한쪽은 공짜인데 경기 끝났죠. 그러니까 이제 클라우드 환경이라는 걸 생각했을 때 리눅스가 너무 유리해요. 윈도우는 그 머신 하나 올릴 때마다 돈 낼 생각해봐. 답도 없어요. 답도 없어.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그 비싼 윈도우 서버를 다 써야 할 만한, 성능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거 써가지고 얻는 혜택이 뭐 얼마나 될까요? 그 공짜 리눅스 쓰는 게 100번 낫죠. 뭐 어차피 이제 웹 어플리케이션 베이스로 뭐가 많이 돼 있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이거는. 이게 게임이 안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제가 이제 그 이용 주체라는 얘기했는데 endpoint가, 그러면 이제 갑자기 이때부터 무슨 얘기를 하게 되냐면 성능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장애 얘기가 나오면은 장애를 피하는 건 당연한 거고 성능을 극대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리눅스의 어떤 커널 수준에서 파라미터들이 있을 텐데 이걸 튜닝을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서버가 뭐 하는 서버냐에 따라서 어떻게 튜닝을 해야 될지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튜닝할 거냐? 네트워크 성능을 올릴 건가요? 아니면 입출력 성능을 올릴까요? 그럼 거기다 플러스 보안은 어떻게 할 건가요?
네, 보안을 고려하다 보면은 커널에서 뭔가 통제를 하기 때문에 뭘 안 되게 막아버리거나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우선은 이래서 서버 엔지니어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가면은 이거는 전공자 수준의 지식을 요구합니다. 전공자 중에서도 좀 잘하는 수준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수업을 만든 거거든요. 우선은 그 질문을 올려주신 밤바야 밤밤바야님은 그냥 제가 지금까지 올려놓은 모든 강의를 다 들으세요. 다. 일단 네트워크에다가 대고 올려놓은 거, 그 다음 암호 관련해서 올려놓은 거 정도는 이건 외워서 줄줄이 꿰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강의 올려놓은 거를 그냥, 네, 예를 들면 PKI 얘기 딱 나오면 그냥 줄줄이 쫙 나올 정도로 그냥 읊을 수 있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 네트워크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쉘 스크립트 정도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커널 튜닝하는 정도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커널, 그러니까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지 마세요. 커널 프로그래밍을 하실 필요는 제가 보기 없고 엔지니어로 갈 거니까. 개발하자고 덤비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겠다. 일단은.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거꾸로 진짜 밤바야 밤밤바야님한테 묻고 싶은 게, 제가 올려놓은 모든 수업을 다 듣고도 지금 본인이 그 국비 지원에서 진도가기 뭐 너무 빨랐다, 따라가기 버거웠다, 그렇게 되시는지 아니면 배웠던 게 이해가 가게 되는지 거꾸로 저한테 피드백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글쎄요, 그 클라우드 교육센터 같은 데서 뭘 가르치는지 모르니까 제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언제 뭐 커리큘럼을 한번 분석을 해보든가 할게요. 아니다, 지금 한번 쳐볼까? 클라우드 국비 지원 과정 뭐 이런 거 치면 나오나요? 이런 거 치면 나올라나? 자, 한번 쳐볼게요. 클라우드 국비 교육 뭐 커리큘럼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거 있네요. 솔데스크. 교육 내용 뭐 가르친다는 걸까요? 훈련 로드맵. 이런 거 배우네? 예, 뭐 이런 거 배우나 봐요.
DevOps. 예. <laughs> 그놈의 DevOps. 아, 정말 미치겠다. 예. 시스템 다중화, Terraform, Kubernetes, AWS 관련된 blah blah. 아, 그러면 이거 대충 보면, 잠깐 이미지 복사. 여기서 갖고 와서 설명을 해볼까요? 이것만 갖고 얘기를 잠깐 해봐도, 이것만 가지고 얘기를 해봐도, micro architecture랑 일단 뭐 다 좋은데, micro architecture instance 운영하자고, 뭐 리눅스 운영 얘기, 그러니까 리눅스 명령어랑 뭐 OS 쓰는 얘기 하겠네요. Micro architecture 막 네트워크 이야기 <laughs> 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 윈도우 서버, 이거 AD가 Active Directory 같은데, 이런 거 하려고 그러면은 Active Directory라는 게 LDAP로 구현돼요. 여기가 이제 Lightweight Directory Access Protocol인데 이게 이제 뭐 편의성 때문에 써요. 보안성하고. 하여튼 이런 거 공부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보안 서비스 구축하자는 거죠. 제가 이거 관련돼서 영상 올렸죠. 뭐 클라우드 구축 사례 동향 이딴 거 필요 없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시스템 자동화? On-premise야 뭐 그렇다는 얘기고. 인프라, AWS 인프라 구조, 아키텍처 설계. Terraform은 요즘 뜨는 것 같아요. 뭐 별거 없네. 뭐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여기서나 이제 Kubernetes나 뭐 이제 deep하게 들어가면 여기에 명령어고 뭐고 또 그러니까 그 framework 같은 걸 쓸 때 이제 걔의 구조 알아야 되니까 그런 걸 다룰 수는 있겠으나 핵심은 딱 정해졌는데요. 리눅스 운영체제 아셔야 되죠. 예, 그 다음에 네트워크 이해 잘 아셔야 되겠죠. 그 다음 LDAP 같은 프로토콜 구조를 좀 아시면 좋겠고, 네트워크 보안 서비스 뭐 있나 구체적으로 아시면 되겠고, 뭐 이 정도 하면은 뭐 수업 듣는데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은데. 네. 언제 날 잡아가지고 이게 뭔지 한번 싹 분석을 하든가 그렇게 해봅시다. 네, 우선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 다시 그냥 돌아오면, 네, 그냥 제 수업 다 들으세요. 다. 안타깝지만 다 공부하시고 다 외우다시피 하셔야겠네요. 현재로서는 이 정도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좀 제대로 된 답변 못 드린 것 같아서 조금 죄송한데요. 어쨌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투를 빌겠습니다. 밤바야 밤밤바야님. 네, 마치겠습니다.